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객체를 해석할 수 없거나 값 제한을 초과했습니다. 오류가 발생할 때 문제 해결을 알아봐요. 클로바 더빙이라 자막과 다른 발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오류는 도면을 저장하거나 열 때 오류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 오류의 원인은 연관 객체가 잠기거나 숨겨져 있을 때 연관성이 업데이트되지 않아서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가 연관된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눈으로 보고 이해하시게끔 설명을 하자면 슬로프 엔터를 먼저 해볼게요. 파일 참조를 자세히 보시면 무언가가 로드가 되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림이든 DWG 캐드 파일이든 외부로부터 불러와진 도면이 이렇게 끄기, 동결, 잠김이 된 상태일 때 외부로부터 불러오는 참조 도면, 그림 등이 제대로 불러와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레이어 설정에서 잠김, 동결, 끄기를 다 키고 잠김 해제를 하라는 뜻이에요. 레이어를 모두 선택하여 키고 동결 해제, 잠김 해제를 하고 저장을 한 후 파일을 다시 여시면 정상 작동은 되는데요. 보통 작업하시는 분들이 외부 참조 도면에서 무엇이 수정되고 수정이 안 되었는지 알기 때문에 굳이 수정된 게 없는데 레이어를 키고 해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즉, 외부 참조 도면 중에 수정된 것이 없어서 업데이트할 필요가 없으시면 무시해도 되는 오류입니다. 작업하는 데는 문제 없어요. 기분상 찝찝할 뿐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